현대중공업이 킹스키 반잠수식 원유 생산 설비인 FPS 공사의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. 현대중공업 해양플랜트 사업부는 4월 15일 해양본관에서 발주처 관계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킹스키 사무실 개소식을 가진 바 있습니다. 이어 생산, 설계, 안전, 생산관리 등 각 부분과 발주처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공사 착수 회의를 가졌으며 오는 7월 1일 공사의 착수를 알리는 첫 steel plate cutting 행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제작을 Start할 예정입니다. 길이 및 폭이 88.8m, 높이 72m 규모로 총 중량 2만여 톤에 달하는 킹스키 프로젝트는 미국 남부 멕시코만에 설치될 예정으로 하루 최대 10만 배럴의 원유와 200만 cubic feet의 천연가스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입니다. 현대중공업은 지난 10월 약 4년 만에 미국 석유개발회사인 로그 익스플로레이션사로부터 이 공사를 수주했으며 거주구, living quarter와 상부 설비, 하부 설비들을 잇따라 착공해 2021년 인도할 예정입니다.